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윤지수. 평범하기 그지없는 회사원이다. 얼마 전부터 남친 한정수와 동거를 시작했고 일도 사랑도 모두 순탄하게 잘 나가고 있는 중이다. 지금은 행복한 나이지만 예전엔 어떤 문제로 괴로웠던 시기가 있었다. 내 고민은 바로 중학생이 되고 나서도 생리를 하지 않는다는 거였다. 초등학생 때 나는 다른 애들보다 키도 작고 몸집도 작은 편이라 다른 애들이 첫 생리 파티를 했다는 말을 들을 때만 해도 나는 아직 작아서 좀 늦나 보다 하고 별 고민은 하지 않았었다. 중학교에 올라간 후 갑자기 키가 쑥 자랐지만 다른 애들처럼 체형이 여자처럼 변하지 않아서 불만이었다. 그렇게 이 차 성징이 오지 않은 상태에서 중학교를 졸업하게 됐다. 왜 나만 이렇게 늦는 걸까 괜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을 때 엄마가 너 아직도 생리 안 하냐고 물었다. 엄마는 사소한 일도 크게 걱정하는 사람이라 안심시켜줄 생각으로 거짓말을 했다. 생리 얼마 전에 했어. 엄마 걱정 안 해도 돼. 어머, 그랬니? 그럼 진즉 말을 했어야지. 우리 첫 생리 파티하자. 어, 엄마 고마워. 그 뒤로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생리한다고 거짓말을 계속하게 됐다. 생리를 하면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잘 몰랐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검색해보고 생리가 온 척을 애들이나 엄마 앞에서 한 적도 있다. 그러고 나니까 누가 뭐라고 걱정하는 일도 없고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어서 편해진 면도 있었다. 하지만 인터넷에서 생리가 늦는 이유를 검색한 결과 이번엔 새로운 걱정이 생기고 말았다. 검색한 내용 중에는 생리가 없는 사람은 큰 병에 걸렸을 가능성도 있고 불임이 될 가능성도 있다는 기사가 있었다. 그런 불확실한 정보들을 보면 볼수록 불안감이 점점 커져갔고 어느 날 나는 큰 결심을 하고 산부인과에 찾아가기로 했다. 아직 고등학생인 내가 혼자서 산부인과에 간다는 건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다. 혼자서 지하철을 타고 여자 의사가 있는 산부인과를 찾아갔다. 친절해 보이는 의사 선생님은 내 고민을 열심히 들어줬다. 나는 의사 선생님께 지금까지 한 번도 생리를 한 적이 없단 얘기를 털어놨다. 막상 얘기를 하고 나니 지금까지 계속해왔던 불안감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면서 눈물이 펑펑 쏟아졌다. 곧바로 검사를 받았고 검사 결과 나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적고 자궁의 성장이 중학생 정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배란이 없는 거라고 했다. 그 중에서도 내가 가장 걱정했었던 불임 문제는 현재 상태로는 임신 출산은 불가능하다는 말을 들었다.
충격을 받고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던 나에게 의사 선생님은 우선 엄마한테 솔직히 말을 하는 게 어떠냐고 했다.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에 도착하자 엄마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나를 바라봤다. 너 오늘 왜 이렇게 늦었어? 어디 갔다 오는 거니? 근데 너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무슨 일이 있었어? 사실 나는 엄마한테 모든 걸 다 말하고 엄마 품에 안겨서 위로받고 싶었다. 하지만 엄마가 금세라도 울음을 터뜨릴 얼굴로 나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적당히 둘러댈 수밖에 없었다. 친구랑 지하철 타고 시내 갔다 와서 피곤해서 그래. 엄청 재밌었어. 그래? 표정이 엄청 어두워 보이는데 정말이니? 아니야, 엄마 무슨 소리야. 나 엄청 씩씩해. 자, 봐봐. 그럼 됐어. 손 씻고 와. 저녁 먹어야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엄마한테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던 것도 같다. 그 순간을 놓쳐버린 난 어른이 된 후에도 이 얘기를 아무에게도 하지 못했고 그저 혼자만의 비밀로 간직하고 있었다. 내가 스물두 살이 되던 해 친언니가 예쁜 아기를 출산했다. 나는 원래부터 아이를 좋아했고 첫 조카한테 흠뻑 빠져버렸다. 하지만 나는 이런 예쁜 아이를 낳지 못할 거라는 비참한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었고 그래서인지 바보처럼 마음껏 예뻐하지도 못했다. 언니가 출산 후 집에 와서 몸조리를 하고 있을 때 엄마와 둘이서 조카를 돌보고 있을 때였다. 아이고 예쁜 내 강아지. 다음은 지수 네 차례다. 그치? 어? 어. 엄마가 가볍게 던진 한마디는 내 가슴에 상처로 파고들었다. 역시 사람들은 아이를 낳는 일은 여자라면 누구나 당연히 거치는 일로 여긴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다. 그런 나에게 전환점이 찾아온 것은 스물네 살이 되던 해였다. 평범하게 회사만 다니던 나에게 남친이 생긴 것이다. 남친은 같은 회사 선배인 한정수 씨였다. 그 사람이 먼저 나한테 고백을 했지만 사실은 나도 오래전부터 호감을 갖고 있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고백을 해왔을 때 눈물이 날 정도로 행복했었다. 남친이 생기고 연애를 시작한 후 내 생활은 이전보다 더 알차게 보내게 됐다. 남친은 나와 결혼까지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었고 사귄 지 석 달쯤 됐을 때 결혼을 전제로 먼저 동거를 시작하는 건 어떠냐는 말을 했다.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속으로는 기뻤지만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걸 아직 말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와 함께하는 걸 주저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친과 함께 언니 집에 놀러 갔을 때다.
귀여운 조카를 보면서 눈에서 하트가 뿅뿅 쏟아지는 나를 보더니 남친이 난데없는 고백을 했다. 그것도 언니가 있는 앞에서. 너 아이 많이 좋아하는구나. 이 다음에 아이도 낳고 싶어? 어? 어, 뭐 그렇지 뭐 언젠가는. 그래. 실은 나 무정자증이야. 뭐? 무정자증이라서 아마 아이는 갖기 힘들 거야. 그게 정말이에요? 지수 넌 그래도 상관없겠어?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침묵을 지키고 있자 남친이 먼저 말을 시작했다. 미안해, 많이 놀랐지? 근데 빨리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수야, 정수 씨한텐 미안하지만 결혼하고 나서 평생 동안 아이를 못 낳을 수도 있는데 너 정말 괜찮겠어? 네, 그래서 저도 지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내가 불임이라는 사실을 가족을 비롯해 모든 사람에게 숨겨왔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솔직하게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밝힐 수 있는지 그걸 이해할 수 없었다. 그런 민감한 얘기를 왜 언니까지 있는 자리에서 밝힌 거야? 나는 너하고 진심으로 결혼하고 싶어. 그래서 지수 너하고 너희 가족들한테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야 할 것 같아서. 사실을 숨기고 결혼할 순 없잖아. 정수 씨. 그리고 난 지금까지 무정자증이란 사실을 아무에게도 숨기지 않았어. 가족들이나 친구들도 이미 다 알고 있어. 근데 지금 이 자리처럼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두려웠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 지수 네가 받아들일 수 없다면 나는 이별의 고통을 감수해야 할 테니까. 정수 씨의 모든 말들은 마치 내 마음을 대변해주는 것만 같았고 그의 말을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눈물이 쏟아져 나왔다. 하지만 절대 숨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 이게 나니까. 불임의 몸이지만 나는 당당하게 나답게 살고 싶어. 정수 씨의 당당한 모습을 보니 지금까지 내가 혼자 괴로워했던 고민의 무게가 한순간에 가벼워진 기분이 들었다. 그리고 지금까지 숨겨왔던 비밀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그에게서 받은 느낌이었다. 저기, 모두들 놀라지 말고 들어. 사실은 나도 불임이야. 지금까지 한 번도 생리를 한 적이 없어. 내 말을 들은 언니는 손으로 입을 가리고 비명을 질렀다. 정수 씨는 무덤덤한 표정으로 그저 고개만 끄덕였다. 아이를 낳지 못해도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어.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지수 널 꼭 행복하게 해줄 거야. 그동안 주변 사람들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아서 오랫동안 혼자서 속으로 끙끙 앓아왔었다는 말을 하자 남친은 그동안 혼자서 맘고생이 심했겠네. 장하다, 잘 견뎌줘서. 라면서 내 머리를 쓰다듬어줬다. 그런 우리 둘을 보던 언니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고 나를 안으며 위로해줬다. 언니는 엄마한테도 다 얘기하는 게 좋겠다며 며칠 후 엄마 집에 같이 가자고 했다. 집에 가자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엄마는 변함없는 웃는 얼굴로 나와 언니를 반겼다. 내가 심각한 얼굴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하자 엄마 얼굴이 갑자기 어두워졌다.
엄마, 사실 나 지금까지 한 번도 생리를 한 적이 없어. 뭐? 병원에서 불임이라고 진단받았는데 지금까지 말을 못했어. 미안해. 엄마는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나를 꼭 안고 눈물을 흘렸다. 엄마가 미안해. 우리 딸이 그런 줄도 모르고 엄마가 더 잘 챙겨주고 위로해줬어야 됐는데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근데 이건 네 잘못이 아닌 건 알지? 엄마의 말을 들은 나는 그제야 마음이 놓였고 눈물이 나왔다. 좀 더 일찍 말을 해도 됐을 것을 하는 후회가 들 정도였다. 그렇게 사람들한테 다 털어놓고 나니 오히려 전보다 더 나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겼다. 이게 모두 남친 덕이라고 생각하니 더욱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 그 후 우리는 동거를 시작했고 그렇게 일 년 반이 지나 프로포즈를 받고 결혼식을 올리기로 했다. 당분간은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말고 둘만의 자유로운 생활을 충분히 즐기기로 했지만 언젠가 정말 아이를 원하게 되면 양자 입양도 신중하게 고려해보자고 남편이 말했다. 내가 혼자서 말 못할 고민을 안고 힘들게 살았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지금은 이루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행복하다. 얼마 전부터는 나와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 모임에도 적극적으로 참가하고 있다. 불임으로 힘들어하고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살아도 된다는 말을 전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게 정말 기쁘다. 내가 남편의 말에서 용기를 얻었던 것처럼 이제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작은 힘이나마 보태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내가 남편에게서 얻었던 용기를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